이 매물은 인천 계양구 효성동에 있는 효성연립으로 단독주택형 연립입니다. 전용면적 육십 점 육구 제곱미터에 대지 지분은 오십 점 구 제곱미터로 방 세 개와 화장실 한 개인 구조로 동향입니다. 총 이 층 중에 이 층으로 부모님 모실 집을 찾는 분에게 적합한데요. 급매가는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. 내부는 올수리 되어 있어서 즉시 입주도 가능합니다. 세탁실로 쓰거나 빨래 건조에도 편리한 통베란다가 하나 있어서 좋습니다. 이 지역은 재개발 지역으로 선정되어 재개발이 진행되었으나 더 이상 진전 없이 중지된 상태로 언젠가 다시 재개발을 추진할 수밖에 없는 구역으로 그렇게 된다면 금싸라기를 줍는 것과 같습니다. 이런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 전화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 매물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금빛 공인입니다.